야, 저게 안 맞네, 폭탄이. 내가 터뜨려야겠다. 터뜨렸어요.
고!
어이구야.
도끼에 좋은 거 아니야?
나 만두, 어? 뭐지?
아마 그거 독, 도끼 때문에 피 죽은 거 아니에요? 아,
오케이. 주영아, 녹화하고 있냐?
예? 저요?
어.
<laughs>
늦게 시작해서 그랬지.
이럴 때만 녹화하는 거지. 어?
못 들어가겠다.
어, 그래?
나는 내 장주를 다 맞췄지.
이게 내 급주야?
내 장주.
이게
어, 나 스턴이다.
브레스 쏜 거야.
그래서 쏘는데? 딜 타이밍.
어, 아씨. 그 타이밍 맞아. 나 왜 맞아?
아까 꼬리. <laughs> 간다.
가긴 어딜 가, 이씨.
신속하게 도망가느라
아, 너무 빨라. 신광 쓸 타이밍을 안 주네.
가자마자 또 브레스 쏜다고. 안 가. 야, 가서 먼저 손 달려가서 누구.
지금 열매, 지금 열매 자급자족하고
어?
내가 갈게요.
그래, 가, 빨리 가.
요즘 가지고
나는 못 가겠어.
아, 내가, 내가 갈게.
어? 다시 돌아오는데요? 쩔 튀기면서
그거 잡자. 내가 성강 쓸게요.
오, 나이스. 설마 브레스? 오. 오케이. No, no, no. No, no.
죽겠다. 죽겠다.
어, 어, 나는데? 어디가? 아씨, 브레스 쏘는 거 아니야, 또? 가자마자?
그냥 멀리 가는데요?
그 맵 넘어갔네.
이, 이게 모자란가?
맵 넘어. 맵 넘어갈 수도 있어요. 어, 잘 온다. 얘 오겠다. 기다리면.
온다고?
라고?
어, 자, 얘 기다리면 오겠다.
어그로 안 가야지.
안 오는데? <laughs> 여기가?
배고프시랑 어그랑
얘 해골 떠서 자면 올 것 같은데?
아까 힐 그런 거 아니에요? 자러, 자러 가는데?
그럴래나? 얘 갈 때 됐는디? 잡으러 가시죠.
직접 저희가 찾아가, 찾아가는 서비스.
어, 그거, 뭐, 때 걸렸어.
그니까요. 그니까 얘 원래 갈 때 됐다고.
어? 태어나서 그런 것 같아. 이모지만.
어이구야.
야, 나 아까 조금 어, 미친다.
또 죽었네. 또 죽었네.
안 돼! 어!
야, 이게 왜 힘이 다하냐고.
어, 독 걸린,
아, 어우, 씨.
안 돼!
<laughs>
안 돼! 꼬리 잘랐단 말이야!
아, 큐니, 씨.
꼬리도 카드고. <laughs>
아이.